왜 그 비닐봉지는 그렇게 맨날 계속 끌고 다니는 거야? 뽁뽁이 비닐봉지가 아주 마음에 들어? 왜 주방에서 계속 이렇게 알짱거리는 거야? 이거 지지한데. 지우야. 어? 네, 엄마 주방에서 일하는데 계속 이렇게 알짱알짱, 알짱알짱 거리면서 비닐봉지는 계속 끌고 다니고. 어? 이렇게 또 거기 가서 에휴, 엄마 불안하게. 오늘도 꿍했잖아. 뒤로 뒤로 나자빠져가지고. 그랬어 안 그랬어? 엄마 내가 시간 설정의 달인이라고요. 그래봐 어제 이거 어제는 어제 이거 꿍해가지고 멍들고 오늘은 뒤통수는 멍 안 들었어. 지금 엄마 일하잖아 일. 어? 여기도 여기도 뭐 이렇게 많아. 어? 눈이망. <laughs> 귀여워. 넌 그래도 귀엽다. <laughs> 중심 잘 잡아라. <laughs> 아까 여기서 꿍했다. 중심 잘 잡으라고. 그렇지, 잘한다. 그만 알짱거리지. 그만 알, 그만 여기 있을 순 없어. <laughs> 아들! 쭈! 도대체가 너무 바쁘세요. 네? 쭈! 도대체가 주방에서 이게 지금 엄마 일하는데 무슨, 무슨, 무슨 방해입니까? 이렇게 바쁘세요. 할 일이 너무 많으신가요, 우리 쭈? 아우, 쭈 발에 아주 뭘 다 막 달고 나온 머리카락 달고 다니고 막 어디 가시나 또. 장갑, 지우야. 쭈! 바빠, 바빠 아주. 매우 바쁩니다, 우리 지우는.